웹툰 산업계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오티티 플랫폼의 시대가 도래했지만 또 이 전성기를 맞이하는가 싶더니 또 어, 한풀 꺾이는 것 같기도 하고 되게 다변화되는 것 같기도 해요. 이제 춘추전국 시대로 <laughs> 이어지는 것 같고요. 굉장히 다양한 플랫폼들이 등장했고 또 웹툰이 드라마화가 되고 애니메이션화가 돼서 어, 독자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좀 더 넓어졌고, 예. 끊임없이 바뀌고 있는 새로운 플랫폼 국면들이 또 창작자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변화들을 어떻게 실감나게 느끼세요?
일단 제 판권이 팔리는 쪽에 보면 옛날에는 무조건 뭐 씨제이 아니면 넷플릭스, 최근에는 넷플릭스를 염두에 둔 제작사 이런 곳들이었는데 지금은 음.
어. 음. 음. 네. 음. 음.
디즈니 플러스, 플러스에서도 연락이 오고 애플 티비 쪽도 연락이 오고, 그러니까 저도 경우의 수가 많아진 거잖아요.
수도 되고 애플 티비도 오고. 그렇죠.
근데 아직 저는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와 애플 티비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몰라요.
음. 음.
왜냐하면 연재하는 작가는 사실 문화 소비에 있어서 가장 뒤떨어진 사람이거든요.
음. 음.
연재 자체에 몰두하다 보니까 <laughs> 오히려 되게 소비자로서 되게 그 즐기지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그 플랫폼마다의 특성도 제대로 잘 모르게 되고, 그래서 저의 일을 대행해주는 회사의 판단에 맡길 수밖에 없는 것이고, 뭐 인세랄 판권료랄지 아니면 인센티브가 어느, 어디가 제일 조건이 좋냐 이것만 따지게 되는 상황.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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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옛날 같았으면 영상화 판권을 팔 때 굉장히 많은 수의 그 제안을 한 업체들을 일단 저희 직원들이 가려내고, 그래서 거기 한 두세 분 남는 분들을 제가 직접 만나서 서로 간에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거죠.
음. 음.
서로 미생에 대해서 어떤 비전을 갖고 계신지에 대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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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서 김원석 감독님 같은 경우는 연애 이야기 안 넣겠다.
음. 음.
대신 썸 정도는 넣을 수 있을 것 같다.
음.
저도 역시 동의하고, 다른 분들은 찾아오자마자 작가님 우리 이거 연애 이야기 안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옛날에는 그렇게 저와 좀 밀접한 느낌이 좀 있었다면 지금은 제가 잘 모르고, 게다가 그쪽도는 계약서 자체도 굉장히 차원이 다르게 두껍다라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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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읽어도 내용을 모를 거예요 아마. 그래서 요즘 작가들의 제일 큰 미션은 모르는 용어를 제가 대면해가지고 저의 권리를 지켜야 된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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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전문가들의 도움이 지금처럼 필요한 시기가 없구나.
그렇구나.
게다가 이것들을 중재해줄 에이전시나 이런 곳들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구나.
음. 음.
좋은 업체를 만나는 것이 요즘 작가들에게 매우 매우 중요한 순간이 왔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교수님 어떠세요?
지금은 굉장히 많은 제작사들이 웹툰 작가들한테 판권을 계약하자고 제안을 하고, 근데 이게 제작사들이 예전처럼 영화를 만드는 제작사, 뭐 드라마를 만드는 제작사 이게 따로따로 분리가 돼 있다면 요새는 아주 빠른 시간에 이게 서로 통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거대하게 엔터 산업화 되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맞아요. 저희도 영상화라고 계약을 하지 이제 영화, 드라마를 나누지 않아요.
예, 예. 네. 그리고 이게 회사들이 합종 연횡을 해야 된다고 하나요? 그래서 이제 대형화되면서 그 회사 밑에 자회사, 손자회사, 증손자회사들 이렇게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작가들이 좀 판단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더 복잡해지고 있고, 작가들한테는 대신 또 많은 기회가 열리기도 하고, 이제 그런 변화들이 생기는 것 같고요. 어, 또 이제 웹툰 플랫폼 쪽으로 좀 이렇게 방향을 돌려서 고민해 보면 네이버하고 그다음에 카카오하고 두 대형 플랫폼이 어떻게 보면 과점을 하고 있어서 한국의 웹툰의 다양성이 좀 적은 게 아니냐라는 얘기들을 하고 걱정을 마시, 많이 하시는데, 최근에 이제 연구에서 어 이제 실제 조사를 한번 다 해봤어요.
음.
작품들이 많은데 과연 진짜 한국의 웹툰들이 편중이 되어 있냐? 근데 아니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일반 독자가 보기에 인기 있는 몇몇 작품들을 보면 뭐 이렇게 되게 경향성이 비슷하게 보이는데, 다른 작품들을 보면 워낙 작품이 많으니까 굉장히 다양성이 많아요.
음. 음. 전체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늘어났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다양성이 오히려 더 늘어났어요. 그리고 또 하나 어떤 시도들이 일어나고 있냐면, 이 웹툰 플랫폼이 네이버와 카카오를 중심으로 시장이 커졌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파이가 커지면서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새로운 플랫폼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최근에 저희가 이제 되게 주목하는 플랫폼은 지식 웹툰을 다루고 있는 플랫폼이 최근에 런칭을 했거든요. 그건 뭐냐면 만화에 대해서 과학, 뭐 해부학, 아니면 무슨 뭐 여러 경제 얘기 이런 것들을 웹툰으로 옮겨놓는 그런 작품들을 만드는, 네.
흔히 말하는 교양적인 모든
모든 것을
네, 네, 네,
것인 거죠.
만화로 배우는.
만화로 배운다. 근데 뭐 그런 이만배라는 플랫폼이 새로 등장을 하기도 하고, 예전에는 이제 또 연결을 생각해 보면 이제 비엘 만화라고 불리우는 남자들이 사랑을 하는 그런 웹툰들은 소수의 독자들만 사랑을 아주, 아주 이제 팬덤이 강한 그런 웹툰이었는데, 최근에는 이런 웹툰들을 원작으로 해서 드라마를 만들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럼.
근데 그런 드라마가 또 보편적으로 인기를 얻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게 지금 시장이 이렇게 되게 아주 활성화돼서 어, 이 운동성이 되게 커졌어요.
네. 음. 그러네요. 소수 장르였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예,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의 테이블 위에 올려놓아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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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스마트폰에서 효과적으로 시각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표현의 방법론으로서 웹툰을 고민하고 있는 데들도 많아져서 예를 들어 하이브 같은 데서도 웹툰 부서를 만들어서 웹툰을 만들고 있고 많은 게임 회사들이 웹툰을 원천 아이피를 개발하는 일들을 하고 있고 어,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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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를 이야기하면서 이제 과학기술, 테크놀로지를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고, 이 테크놀로지의 발전과 변화가 웹툰 산업계에도 또 웹툰 창작계에도 영향을 미칠 것 같거든요. 블록체인 기반의 어떤 플랫폼이라든가 요즘 엔에프티 같은 것들, 예, 이런 것들이 웹툰 시장에 어떤 변화들을 만들어낼까요?
처음에 저는 블록체인 공부를 하면서 제일 많이 생각했던 이제 이게 펀딩과 어떻게 다른가, 여기에서 그 코인이라는 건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장래성을 약속하는가에서 답이 안 만들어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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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제 작품이 블록체인화되고 뭔가 이렇게 무대가 만들어졌을 때 그 다음 지점까지 이게 연속성 있게 유지되는 뭔가를 만들어낸다라는 건 나 개인으로 가능한가, 내 작품 하나로 가능한가, 우리가 연대해야 되지 않나, 아니면 큰 플랫폼을 아니면 그 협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서 어떤 블록체인화 시키는 게 연속성을 위해서 좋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가게 되다가 메타버스 관련해 가지고 지금 모든 업체들이, 국내 컨텐츠 업체들이 난리잖아요.
어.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네. 난리죠, 지금. 음.
저한테 지금 현재 약 다섯 개 업체에서 세계관 제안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도 이건 해야 되겠다라는 판단은 했지만 음.
네. 네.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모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세계를 만들긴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세계라는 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창작자들은 세계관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니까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해서 접촉이 되고 있는데, 저 역시도 의뢰를 받는 입장이라면 음. 그들의 생각이 궁금한데 서로가 서로가 모르는 이야기들을 지금 굉장히 많이 나누고 있거든요. 여-, 저기가 맞나 봐라는 방향은 알고 있는데 안개 속에서 서로 화이트아웃 된 상태에서 거기 윤태호 작가님 계신가요?
음. 음. 네.
<laughs> 우리 나 보여요?
어.
뭐 거의 이런 식의 지금 상태인 것 같아요.
아, 예. 아, 네.
보면 블록체인 환경도 솔직히 거래소만 지금 활성화돼 있지 돈이 되고 있지 뭔가 만들어낸 게 아직 제 눈에 없거든요.
네, 네. 없죠. 네. 네.
처음에 블록체인 등장했을 때 아 그래 이, 이런 탈중앙화의 원리와 그 다음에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주조 차익을 통한 이것을 작가에게 원활하게 돌릴 수 있는 이런 생태계가 만들어지면 와, 이건 이상적인데 라고 생각을 해서 이 여러 군데 관심도 갖고 들어가고 했었지만 이상은 이상으로만 끝나고, 최근에는 그 엔에프티 같은 경우에도 다들 말씀하신 대로 코인하고 엮이면서 이게 원래 생각했던 그림하고 도달하지 못하지만 근본적으로 그런 고민들은 있어요.
네. 네. 음. 음. 네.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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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디지털에서 대체 불가능한 토큰, 뭐 이렇게 디지털에서 확증해 줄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이나 엔에프티 기술들을 기반으로 해서 좀 더 어떤 작품의 새로운 아이디어에 작가가 내가 이런 작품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 작품에 대한 신뢰도를 높일 수 있게 엔에프티로 보증을 하고 펀딩을 하고 작가가 그걸 기반으로 해서 그 다음 작업, 그 다음 작업을 나갈 수 있는 이런 펀딩 기반 플랫폼들에서는 좀 더, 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고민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건 더 스터디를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들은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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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웹툰의 가장 중요한 하나의 요소는 뭐냐면 저는 기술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어, 웹툰 플랫폼이 만들어지고 이 플랫폼에서, 어, 디지털로 온라인으로 만화를 보기 시작한 그런 상황들이 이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하느냐, 그리고 수많은 대중들에게 이 웹툰을 봄으로써 전해지는 이 데이터들을 플랫폼이 그걸 어떻게 관리를 하고 그걸 이걸 가지고 어떻게 새로운 비즈니스로 부가가치를 올리느냐라고 하는 고민들 속에서 계속 발전해 왔기 때문에 웹툰의 가장 중요한 한 축은 역시 과학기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네. 음. 네. 그러면 사실 웹 환경이 아니라 이제 앱 환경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쵸, 그죠.
네, 네.
예.
앱툰이 앱툰의 시대가 이제 열리는 거죠.
엄밀한 표현으로는 디지털 코믹스인 거잖아요, 이게.
맞죠.
예.
예, 예.
전 세계 누구라도 그렇게 할 수가 있는 시장이 열리게 되고 사실 그렇게 놀다 보면 고도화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네, 그럼요.
저희 지금 우리나라 환경처럼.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결국 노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그 플랫폼을 지금 이 정규적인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곳들이 상장하고 난 다음에 어디가 전 세계에 이 뻥 뚫려 있는 빈 공간을 누가 획득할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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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이게 매우 궁금해요.
맞죠.
예.
음.
교수님 말씀대로 앱 환경으로 전환이 됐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분명히 디지털 전환이 피씨를 거쳐서 그 다음에 모바일로 이렇게 전환이 됐지만 인도나 동남아시아나 뭐 남미나 이런 데들은 어, 피씨를 건너뛰고 다 이 모바일 환경으로 전환이 됐잖아요. 그럼 결국 이 스마트폰을 통한 사용자 경험은 전 세계적으로 축적이 돼 있는 상황이고, 이제 여기에 통신 속도와 그 다음에 자동 처리 기술들이 발전을 하게 된다면 그러면 번역에 있어서도 자동 번역이 지금 사실 어디 가더라도 뭐 일본이나 미국은 뭐 전혀 불편함이 없는데 그 기술들이 더 고도화되고 어, 작화나 최근에 등장한 이런 여러 가지 뭐 미드저니 같은 어, 이미지의 자동 처리 기술들이 발전이 된다면 이거는 또 다른 단계로서의 웹툰이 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다 되죠. 그럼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새로운 형태의 앱툰이 이제 등장할 것 같은데, 이제 핸드폰을 모두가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모두가 다 창작자이기도 할 텐데, 그리고 음성까지도 그냥 내가 원하는 목소리로 다 입힐 수 있는, 이제 이렇게 용이한 상황에서는 그냥 앱툰이 한편에 그냥 영화가 되고 드라마가 되고 그, 그 경계도 사실상 흐려지는 어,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저, 저는 어떤 특이점 바로 전 단계라고 생각해요. 콘텐츠의 특이점의 전 단계라고 생각하는데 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여러 기술들이 미드저니 같이 키워드를 기술해서 이미지를 생산해 주는 거.
네. 네. 그렇죠. 그럼요. 네. 네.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인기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 하면 어, 사진을 찍어서 내, 어, 사, 내 사진을 찍어서 넣어주면 그거를 원하는 스타일로 각색해서 이미지 스타일로 각색을 해준다는 거죠.
그럼요. 네. 각, 네. 만들어주는. 네.
그러니까 지금 어, 어떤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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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특이점 전 단계의 기술들이 계속 실용화되고 있는데 결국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런 것들이 뭔가 원활하게 합쳐지고 그리고 모두가 이런 사용자 경험이 축적된 지점에서 어떤 걸로 갑자기 훅 진화해 버릴 수 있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요. 그 서울 웹툰 아카데미에서 교육하실 때 지금 여기 어, 수강하러 온 학생들, 이분들이 세상에 나가서 작품 활동을 할 때는 또 어, 테크놀로지의 환경이 굉장히 바뀌어 있고 또 앞으로 점점 그 바뀐 테크놀로지에 적응해야 되는 분들인데 아카데미에서는 어떻게 교육하고 계세요?
네. 음. 네. 음. 네. 음, 네네. 아, 그러면 우리가 어, 인공지능 툴을 가르쳐야 되나? 뭐 코딩을 가르쳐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기 쉬운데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학생들이 협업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맞죠? 음, 음.
그러니까 결국 툴들은 이 친구가 지금 내가 뭐 A라는 툴을 배웠는데 나가서 활동하다 보니 B라는 툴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되게 당황, 당황스러워 하는데 툴을 활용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협업하고 사람하고 대화할 수 있고 어, 고민, 같이 고민할 수 있고 그리고 좀 이렇게 오픈된 마인드를 가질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에 집중해서 하고 있고요.
네.
아, 그래서 저희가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저희는 일 학기부터 프로젝트를 웹툰 작가님하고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 대일 멘토링이 가능하고 그런 부분에서 좀 이렇게 서로 대화하고 어, 나의 에, 장단점을 생각해보고 그리고 내 문제점을 스스로 발견할 수 있고 하는데 그런 인재를 만들어내는데 가장 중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앞으로 이, 시, 이 웹툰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그런 미래의 작가들에게 한 말씀씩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직접 몸으로 겪어보셨으니까 <laughs> 예, 조상님으로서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네, 산 증인. 네.
경험을 해보면 온갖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은 그 창발하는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누군가를 조력하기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은 결국 나죠. 나라는 사람이지 누가 와서 아이디어를 대신 생각해서 너 이것 좀 생각해줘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 스스로 핵 분화를, 분화를 하지 않으면, 분화를 하지 않으면 어떤 창작자도 될 수 없다. 나는 창작자여야 한다면 내 스스로 내 안에서 폭발하는 그 부분을 분명히 갖고 있어야 되고, 그것을 위해서 당신 주변이 존재한다고 생각하고 신뢰해라, 주변을. 내 안에 있는 것이 많은 것들을 움직일 수 있는 어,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런 때가 왔다. 아주 좋은 시절이 왔다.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웹툰 작가 그리고 학생들을 처음에 같이 얘기를 하면서 어, 그분들을 뭐라고 규정을 하냐 하면 우리는 창의적인 전문가라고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아, 창의적인 전문가라고 규정하는 거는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사회가 바뀌고 뭐 미디어 환경도 바뀌고 있지만 내가 창의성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라면 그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얼마든지 길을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결국 웹툰 작가가 되겠다, 혹은 뭐 관련해서 웹툰과 관련된 어떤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내가 창의적인 전문가로 성장해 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에서 출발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청소년 시절에 우리를 키운 건 파라리 만화죠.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 만화는 너무나 아름다운 예술 장르인데 그것이 테크놀로지의 발전 덕분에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아마 어, 이, 지금 세대도 또 다음 세대들도 우리가 웹툰을 보고 자라게 될 텐데 그런 웹툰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간적 가치들을 높이고 더 많은 사람들을 공감하고 연대하게 만드는 그런 예술 장르로 성장했으면 좋겠고, 또 그걸 위해서 많은 창작자들이 되게 다양한 작품들, 창의적인 작품들을 많이 쏟아내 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미디어의 미래를 저희가 지금 테크놀로지 포럼을 통해서 논하고 있는데, 또 결국은 이 미디어가 젊은 세대 또 다음 세대들의 창작력을 온전히 잘 담아낼 수 있는, 예, 그런 어, 미디어로 성장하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또 계속 좋은 작품들 많이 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